어머머머. 됐다. 응? 뭔가 그런 것 같아. 해 뜨기 전이 제일 어둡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정말 그 말이 맞는 게 정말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생겼지? 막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 그게 지나가고 나면 꼭 좋은 일이 생기더라고. 어두운 일이 있으면 그 다음 일이 더 좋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득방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시라고 제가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채팅 멈췄어? 지금 렉 걸렸어? 채팅창? 아무튼 지금 채팅이 멈춰있는 상황에서 저는 하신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방 늘 하는 거 있죠? 일단 기지개 피실 수 있으신 분들은 어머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굿모닝. 기지개 피실 수 있는 분들은 기지개를 다 피시고 늘 방송의 아이덴티티를 지키라고 방송에서 늘 하는 거야. 매일매일 하고 있어. 기지개를 피시고 개구리 뒷다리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고요. <laughs> 옆에 오른쪽 한번 째려보시고요. 왼쪽 한번 <laughs> 째려보시고 위에 한번 째려보시고요. 아래 한번 째려보시고요. 연결해주세요. 뭔지 아시죠? 눈 운동 <laughs> 한 번씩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아시죠? 딸랑딸랑 딸랑딸랑 <laughs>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생각날 때마다 하는 게 좋습니다. 어머, 어머님 반갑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반가워요. 이거 으쓱으쓱 자주 해주세요. 어깨가 혹시 뭉친다 싶을 때 겨드랑이 마사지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목이 뭉칠 때도 겨드랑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목이 풀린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초월이 안녕, 환영 안녕, 굿모닝. 네, 그리고 지금 당장 기분이 좋아지시는 방법을 늘 알려드리고 있죠. 자세는 바른 자세. <laughs> 자세는 바른 자세. 어깨 쭉 펴시고 따라하세요. 개구리, 뒷다리. 꾸준히 출석해서 너무 고맙고 따라해라. <laughs> 개구리, 뒷다리. 그리고 아시죠? 눈웃음. 눈웃음 연습하세요. 눈웃음, 눈웃음 치면서 개구리, 뒷다리. 우리가 개구리 뒷다리를 하는 이유는 이 꼬리를 올리기 위해서 시키는 거랍니다, 여러분. <laughs> 이 꼬리를 올려주시고 눈웃음을 그러면 이게 관상이 웃는 관상이 되겠죠? 그럼 여자도 붙고 돈도 붙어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윤철원 오빠 안녕, 환영 안녕, good morning. 김서수 안녕, 환영 안녕, good morning. 여러분, <laughs> 우리 방에서 매일 하는 거 지금 따라 하시고 계신지 알 수가 없지만 따라 하시는 분들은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라는 점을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은 요거 하나 알려드리고 싶네요. 얼굴살이 좀 컴플렉스이시거나 얼굴살 빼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오늘 요거 하나 알려드리고 싶네요. 메롱. <laughs> 메롱. 혀를 내미세요. 메롱. 어떤 유명 연예인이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이거 시켜가지고 얼굴살이 없었다, 이런 말씀을 했었죠. 메롱 자주 하세요. 메롱 자주 하시면 얼굴살이 <laughs> 날렵해진답니다. <laughs> 윤철아 오빠 좋아할 때 아이고 좋아라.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은 더불어서 요거 하나 <laughs> 알려드리고 싶네요. 시력을 좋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눈을 꼭 감으셨다가 뜨세요. <laughs> 이거를 자주 해주시고 눈 앞머리, 그러니까 눈썹 앞쪽에서부터 눈 앞머리 마사지 해주신다고 하면 또 시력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이거 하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듣고 있으신가요? 따라하시고 계신가요? 따라하는 사람들은 정말 훌륭한 사람. 윤철원 오빠랑 김서수는 왔다가 바로 토낀 거야? 서수 여기 있네. 윤철원 오빠는 약간 인사 피플인가 봐. <laughs> 인사 피플. 인사하시고 바로 가셨네. 그래요. 오늘도 너무 아름다운 방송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누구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이제 몇 분 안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하실 말씀 있으면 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초월아, 안녕아. 우리 채팅왕들 어디 갔어? 어? 캐서리는 튕겼나? 응? 여보세요? 안녕히 누나 좋은 하루 돼. 고마워. 안녕이는 약간 누나랑 비슷한가 봐. 약간 푸사를 잘 안 바꾸는 거 보니까. 안녕이는 빵집에서 일해? 응? 아니면 그냥 지금 빵을 배우고 있는 단계야? 너의 꿈은 뭐야? 그거야? 그거? 그거 뭐라 하지? 파티셰? <laughs> 그거 뭐라 하지? 파티시엘?
파티시엘이라고 해야 되나? 파티셰? 간식 만드는 사람 뭐라고 그러지? 안녕아? 여보세요? 렉 걸렸어? 안 들려? <laughs> 어? 여보세요? 네, 안녕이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서수야, 말씀해라. 서수야. 그래, 서수야, 말씀해라. <laughs> 서수. 맨날, 선생님, 선생님, 이러고 말을 안 해. <laughs> 아. 오늘 날씨 되게 푹한가 보다. 어저께 패딩조끼랑 그 겹쳐 입고 나갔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저께 날씨 되게 푹했는데 오늘도 푹한가 보다. 파티시? 파티셰라고 하지 않아? 아. 낭만양아치 오빠는 지금 그거야? 출근 중이야? 이분 원래 프로 채팅러인데 말씀이 <laughs> 없으시네, 이 오빠. 오늘 말씀이 없으시네. 서수 상장 받았어. 너무 축하해. 카카오야. 축하해줘. 서수야, 아픈 건 괜찮아졌니? 응? 뭔 상장 받았어?
괜찮네요.
<laughs> 야, 뭐가 약해? 양망냥한테 오빠 뭐가 약해? 이거, 되게 훌륭하게 칭찬해주고 있는데. 음. 최우수상 받았어? <laughs> 라떼 안녕? 환영, 환영. Good morning. 노래방 빵빠레는 뭐야? <laughs> 이것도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데. 아? 응? 진짜 말이 씨가 되나봐. 올 겨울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는데 정말 올 겨울 따뜻하네. 응. 깨그리, 티따리, 오늘 하루 종일 이거 생각하시면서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방송 듣는 모든 분들, 지금 게스트로 듣는 분들, 로그인으로 11분 듣고 계신데 훌륭하신 분들, 기분 좋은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김사수 무슨 최우수상? 무슨 최우수상? 학교에서 받는 상이 뭐가 있지? 뭘까? 아직 겨울 안 끝났지, 그치? 이제 12월. 1월하고 2월이 가장 추웠던 것 같긴 하다, 그치? 12월 달보다, 그치? 응? 아니, 약간 좀 뭔가 갑자기 엄청 춥다가 갑자기 좀 푹해지니까는 뭔가 올 여름처럼, 올 여름에도 내가 그랬거든?
아, 빨리 시원해졌으면 좋겠다 이랬더니 갑자기 가을이 된 거야. 그래서 뭐야, 말이 씨가 된 거야? <laughs> 막 이랬거든. <laughs> 후루 안녕? 환영 환영 굿모닝. 갑자기 너무 덥다가 아 진짜 빨리 가을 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갑자기 가을이 온 거야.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laughs> 그래서 뭐야? 말이 씨가 된 거야? <laughs> 막 이랬다니까. 김서순 제과제빵을 해? 서수 되게 기술자네? 음. 몰랐다. 서수가 김서순 제과제빵 능력자네? 어? 아, 캐서린이 일기 쓰고 왔어. 어머, 훌륭하다, 훌륭해. 응. 아, 일기 쓰는 게 진짜 정신건강에 좋단다. 여러분, 우리 캐서린처럼 일기를 쓰세요. 저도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 일기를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진답니다. 한 줄이라도 좋아요. 오늘 참 좋은 하루였다. 이거 <laughs> 한 줄이라도 한번 써보세요. 굉장히 좋답니다. 나이 들면 원래 뼈가 시려? 나 뼈 안 시린데 양아치 오빤 그런 거야? 나는 뼈가 튼튼해서 안 시린데. <laughs> 캐서린네, 캐서린. 라떼 줘야 돼. 에크, 잘해. 응, 캐서린, 그렇구나. 응, 외국에 있어가지고 튕기나 보다. 오크, 잘해. 후레 줘야 돼. 에크, 잘해. 어? 라떼가 카페 사장이었나? 갑자기? 카페 사장이야? 라떼가? 라떼가 카페 사장이었나? 라떼 그때 뭐 한다 그랬는데? 라떼 그때 뭐 한다 그랬었는데? 뭐였지? 장부에 써놨는데? 갑자기 라떼 카페 사장이었어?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적자라 생산직 뛰고 있다 그랬지? 음. 그래도 너의 가게를 포기하지 않는 너의 그 열정에 진짜 훌륭함을 표한다. 경의를 표한다. 애들은 몸에 열이 많아서 눈싸움해? 나 그럼 애들이네. 난 눈싸움 하잖아. <laughs> 어. 갤럭시 노트 시리즈 단종됐어? 대박. 그랬어? 몰랐어. 나 노트로 또 바꿀 예정이었는데. 노트 21이 내년에 나와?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라떼가 만들고 있어? 훌륭하다, 세상에. 어. 내가 나중에 바꾸는 폰이 네가 만든 폰일 수도 있겠구나. 노트가 좋지. 뭔가 계속 노트를 쓰면 노트만 쓰게 돼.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싱가포르, 캐서린이는 누나 아니야, 동생이야, 동생. 응? 삼성 다녀? 그렇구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 치두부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 환영, good morning. 닉네임으로 DJ를 웃겨보자 라고 프사에 써있으시네요. <laughs> Hello. 삼성 다녀? 어머, 훌륭하다. 대기업 다니네. 나? 아이폰 쓸 것 같다고? 아, 캐서린. 애플은 전화용, 노트는 사무지? 캐서린은 그거잖아. Famous people. 애플 이런 거 다 협찬 들어오지 않을까? 쟤 정도면? 노트는 진짜 좋은 점이 프레젠테이션 할 때 편해. 어머, 그렇구나. 삼성폰은 네가 제일 먼저 알아? 그래서 21을 사면 좋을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라떼야? 만드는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노트 21이 어때? 훌륭해? 어? 광고 안 들어온다고? 그래? 왜죠? <laughs> 광고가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팔로워가 많아가지고. 팔로워가 많으면 집 주소로 그렇게 협찬 물품이 엄청 막 이렇게 쌓인데, DJ는 베이비라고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 치드부향 오빠신가요? 반갑습니다. 캐서린이는 애플 별로 안 좋아해? 그냥 사진용이야? 어머, 이제, 어머, 3분밖에 안 남았네요. 세상에, 오늘 이렇게, 또, 새벽형 인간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며, 이제 2021년, 오늘 포함 25일 남은 오늘 특별한 날 여러분 정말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스프랑 누구죠? <laughs> 알파카짱, 저기 알파카짱 집에서 주무시고 계신 알파카짱 잘 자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알파카짱이 또 이렇게 우리 방송에 <laughs> 투자를 해주시고 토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함께 해주신 또리둥이 오빠, 라떼, 김서수, 양만야치 오빠, 캐서린, 러브 캐서린, 피노키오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향 치즈부향님, 안녕이, 김상민이, 이뚜러님, 스피커님, 후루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드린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뭐라고? 어머, 채팅창. 어?
서수 고등학교 입학 너무 축하하고. 아, 러브 캐서린, 러브 지혜야? 언니가 짱이야? 러브 캐서린 너무 고마워. 아, 오늘 꼭 좋은 하루 되시라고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축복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뭐라고요? 운동하시는 내, 운동하시는 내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제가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하면 죽어가는 뇌도 되살아난다니까 꼭 한번 읽어보세요. 강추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하루 되세요. 괜찮으니까요. 이제 몇 초 안 남았으니까 하실 말씀 하세요. <laughs> 좋은 하루. 혹시 음소거 하신 분들 있으니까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